수요일 아침 오늘의 묵상 백팔십팔 번째 시간, 극복해야 할 고정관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사십육 절입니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다나엘이 가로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가로되 와 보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환경에 대한 고정관념과 편견에 대한 고정관념을 극복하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다나엘은 간사한 것이 없는 경건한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고정관념을 갖고 있었습니다. 나사렛 같은 촌동네에서는 거룩한 인물이 나올 수 없다는 생각을 그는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간사한 것이 없는 사람이었지만 그의 인격 속에는 지역에 대한 편견과 고정관념이 들어 있었습니다. 고정관념은 사람이 착해도 예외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케이스라 하겠습니다. 지역은 낙후되어 있어도 위대한 인물을 낼 수 있습니다. 문화적인 환경이 열악해도 얼마든지 위대한 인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촌동네라고 해서 인물이 나오지 말라는 법은 없지 않습니까? 나사렛의 교훈은 우리가 지금 처한 환경이 나사렛, 나사렛처럼 주목받을 만한 것이 하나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꿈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더욱더 꿈을 키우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죽음에 대한 고정관념을 극복하라는 것입니다. 죽음에 대, 대, 대한 고정관념 중에 하나가 죽으면 끝, 죽으면 그만이라는 것입니다. 마치도 죽음이 모든 문제의 해답인 양 그렇게 말을 하는데 그거야말로 큰일 날 소리인 것입니다. 엄위하신 하나님의 심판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한 죽음이 끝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믿는 자들에게는 죽어도 다시 산다고 말씀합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죽음이 끝이라는 생각에 집착하기보다는 죽어도 다시 사는 것에 몰입하는 것이 지혜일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에 대한 고정관념이 자신감이든 모멸감이든 극복해야 될 요소라는 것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그럴 때 환경에 대한 편견과 고정관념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가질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물론 장애에 대한 편견과 고정관념도 마찬가지입니다. 장애에 대한 편견을 갖는다면 모든 인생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편견의 노예가 되고 말 것입니다. 이 세상 어디에도 장애를 갖지 않은 인생은 없으니까 말입니다. 그리고 장애로 인해 더 큰 일을 해낸 분들의 이야기도 너무도 많습니다. 미국의 백악관 정책 차관보를 지낸 강영우 박사는 당시 백십 년의 이민 역사에서 한국인으로서 미 정부 최고위직에 오른 분이기도 합니다. 이분은 중학교 다닐 때 축구공에 맞아서 실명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그런 독실한 크리스찬이었던 고로 그는 낙심하지 않았고 오히려 기도하면서 공부를 계속했습니다. 그는 한국인 최초로 시각장애인으로서 교육학 박사학위 취득을 하고 미국에서도 그것도 백악관에서 최고위직 관료가 되었습니다. 그는 그의 책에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저는 눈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세상을 보는 법을 쓸 수 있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눈으로 보는 법을 책으로 썼습니다. 저의 눈에는 희망만 보였습니다. 가슴이 찡해지는 말입니다. 장애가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요? 천만의 인 것임을 강영우 박사는 우리에게 입증해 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에는 확신을 갖되 고정관념만큼은 우리가 극복해야 되는 것임을 잊지 마시고 과감하게 이와 같은 것을 파괴하고 새로운 진지 구축을 향하여 나아가는 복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